동기부여 삼육오 네이버 성공 노하우. 인터넷 서비스는 브랜드보다 퀄리티다. 사람들은 물건을 살 때 제품 퀄리티보다는 브랜드를 보고 구매 여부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 서비스는 다릅니다. 당장 퀄리티를 확인할 수 있고 다른 서비스와의 비교도 아주 쉽습니다. 아니다 싶으면 바로 떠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터넷 비즈니스에서 마케팅보다 퀄리티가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구글이 마케팅 비용 없이 검색업계 일 등이 될 수 있었던 이유이자 네이버가 후발주자로서 선두 사업자를 따라잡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하나에 집중하고 몰입하라. 과거에 크게 오판했다고 생각하는 일이 검색 엔진만으로는 도태될 것 같아 이메일, 커뮤니티 등 다른 서비스에 손을 댔습니다. 집중을 못하니 성과가 나지 않았고 심지어 엠파스에 의해 검색 사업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이때 얻은 교훈을 토대로 전자상 거래 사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돌이켜봤을 때 정말 잘했다고 봅니다. 이때 이것저것 하던 포탈들은 모두 망했습니다. 결국 돈은 핵심 역량에서 나오더라. 모든 인터넷 기업의 고민이 어떻게 돈을 벌까라는 이슈일 겁니다. 이천 년 닷컴버블이 꺼지자 자의반 타의반으로 마케팅 전쟁에 나섰고 무려 팔십억 원의 적자를 냈습니다. 이천일 년이 되니까 회사 현금이 육 개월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이때 돈이 나온 것이 딱 검색 광고와 웹보드게임 유료화였습니다. 아시다시피 NHN은 네이버와 한게임이 합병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이 두 곳이 진정 우리가 몰입하고 집중한 분야였습니다. 나머지는 다 안 됐습니다. 이때 깨달았습니다. 열정이 있어야 몰입을 하고, 몰입을 해야 이용자 마음을 읽고, 이용자 마음을 읽어야 수익 모델이 나오는구나. 성공은 더 이상 발 디딜 곳이 없을 때 이루어진다. 예전부터 한국 시장에서 아웅다웅하기보다는 해외로 나가고 싶었습니다. 첫눈을 인수한 이후 본격적으로 일본 인터넷 시장을 두드렸습니다.
정말 계란으로 바위치기였습니다. 고생도 많이 했고 돈도 많이 썼고 술도 많이 먹었고 심적으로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지진을 경험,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당시 통신 인프라가 마비된 가운데 커뮤니케이션 도구를 만들자 해서 나온 게 바로 라인입니다. 제가 아는 성공은 천재의 영감으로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더 이상 발 디딜 곳이 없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